I'm on my last straw. I'm broken.
석기루 TV서기입니다. 랭크전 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대표적인 무기, 국민 SMG라고 불리는 MSMC가 있죠. 거기에 사기급 멘탈 파괴범 SMRS 바주카포, 이 두 무기 조합은 랭크전 가장 흔한 조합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loadout은 이와 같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저세상 반동, 하지만 저세상을 능가하는 공격속도, 거기에 높은 공격력까지, 이런 정신나간 기관 단총은 랭크전 무기 중에서도 가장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말 그대로 괴물입니다. 전개가 빠른 게임에서 가장 빠르고 순간적으로 적을 제압할 수 있는 최고의 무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만큼 다루기가 가장 어려운 무기 중 하나죠. 하지만 반동이 익숙해지고 적절하게 컨트롤만 잘해주시면 최대 중거리까지 커버가 가능한 사기급 무기가 되는 겁니다. 경우에 따라 견착 사격과 조준 사격을 적절하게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특히 적이 달라붙으면 견착 사격으로 빠르게 제압할 수 있어 정밀한 컨트롤과 순간 판단력을 다소 요구하는 무기입니다. 자, 그럼 프로랭크에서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 텐데, 참고로 저는 근접 무기, 특히 MSMC를 잘 다루지 못합니다. 대충 어떻게 쓰는지만 알려드릴 뿐 많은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허허. 그리고 요즘 유행 중인 하이잭 지하실 메타도 함께 여러분들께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o! 아, 저분들 요 전 경기에서 지하실 먹었던데, 아, 또 내려올 것 같아. 자, 일단 제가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 불안한데. 자, 일단 아무도 없고. 와, 이거 지하실로 다 내려오네. 아, 이거 큰일 났다. 자, 지금 지하실 뺏겼거든요. 이거 내려가면은 끔살 당할 수도 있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쪽으로 달려가서, 자, 여기서 꿀팁. 이 내려오는 방향 있죠? 이 통로 중앙쯤에 지뢰를 설치합니다. 그럼 누가 내려와가지고 저 <laughs> 자동적으로 저런 식으로 밟게 됩니다. 와, 개꿀. 자, 그리고 두 번째 팁. 중앙 통로 그 출구 쪽에 이렇게 트로피를 설치합니다. 상대방이 바주카나 스페로우 들고 돌진할 수 있거든요. 아, 이제 총소리가 나네. 자, 그런데 트로피가 모든 공격, 와, 두 명 따냈다. 트로피가 모든 공격을 막아줍니다. 자, 이거 내려올 거거든요. 자, 바주카로 대기 타고 바이바이. 자, 그리고 이어서 지뢰를 설치해줍니다. 이야, 여기 점령하면 끝이다 진짜. 자, 총소리 나와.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오야, 어시스트 먹었습니다. 자, 이쪽은 클리어 했고 나올 것 같은데. 자, 스페로 나왔다. 아, 죽었구나. 아우, 두 발 낭비했네. 자, 뭐 괜찮아, 괜찮아. 나오라고. 어, 잠깐만. 반대편이다, 반대편. 자, 빠르게 가집시다. 윈.
오케이, 순식간에 2명 처치했고 이쪽으로 내려올려나? 기다려보자. 제발. 오케이, 예! 자, 이렇게 해서 저희 팀이 승리할 것 같거든요. 오케이, 40점. 자, 우리 팀이 지하실을 먹고 승리를 했습니다. 일단 1등을 했는데 과연 점수는? 어우, 41점. 자, 많이 받았습니다. 자, 어디 오른쪽으로 가자. 벽 뒤, 벽 뒤. 오케이, 깔끔했다. 어디야? 어우, 반동 세다. 자, 이번에는 뭐야? 에? 어떻게 공격한 거지? 뭐야? 어? 내가 보여? 뭐야 이거? 저거 조금 이상한데 저거 핵 같기도 하고. 잠시, 뭐야. 아, 잠시 제가 당황했습니다. 아, 지금 아니, 저분 조금 에임 상태가 수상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보셨죠 여러분? 뭔가 좀 이상합니다. 앞에 있다. 자, 에임이 자신 없을 때는 살금살금, 자, 살금살금 다가가서, 왜 이렇게 많아? 자, 오케이. 살금살금 다가가서 그냥 뒤통수를 노리시는 게 조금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오야, 야, 뭐야. 자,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포인트는 제가 먹었습니다. 자폭했으니까. 자, 오른쪽에 사람들이 있다. 바주카! 자, 한 명 날려주고, 벽 뒤. 오우야, 장탄수 많이 소비했다. 뭐 괜찮습니다. 자, 발소리, 발소리. 오케이, 깔끔했죠. 어이! 와, 진짜 콜오브 저팔계 왜 이렇게 다들 바주카. 한 명 보내주고, 자, 뒤쪽으로 가볼까요? 아, 근데 지겠다. 1점 차. 아니, 아까 그 저격수 wallhack, aimhack, 뭐야. 아, 이런. 뭐 어차피 졌으니까. Wallhack, aimhack user 같아요. 바주카 하나 들고 과연, oh yeah. 자, 이 MSMC 들고 요 밑에 여기서 잠시 대기를 타겠습니다. 아니야, 소리 난다. 소리, 소리. 어디야, 어디야. 오케이, 견착 사격. 자, 이런 식으로 바로 앞에 있으면 견착 사격이 훨씬 유리합니다. 왜 앞에. 아, 내가 한 박자 느렸다. 뭐 괜찮아. 다시 가자. 아, 이미 죽어버렸네. 자. 오케이, 한 명 보내주고 위층으로 올라갑시다. 자, 빨리 가본 다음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오케이, 한 명 보내주고. 자, 지금 건물 안에 두 명 있다. 자, 오른쪽에 있나? 자, 여기 없으면 위층에 있다는 뜻이죠. 지뢰 제거. 어우씨. 한 명 자, 두 명 처치했습니다. 밑에 또 있다. 내려가자! 자, 까꿍! 세 명을 보냈습니다. 자, 지금 한 명 또 이쪽에 있거든요. 전 월담해가지고 뒤통수를 노리겠습니다. 자, 빠르게 올라간 다음에 아마 2층으로 올라갔을 거야. 자, 빠르게 계단 타고. 여기 있군. 자, 어디서 바주카를. 자, 한 명 또 보냈습니다. 자, 오, 좋아, 좋아. 아, 어시. 자, 한 명 어시, 한 명 처치. 이쪽으로. 아, 뒤로 돌아가는 거 보소. 그러면 MSMC로 없애야지. 자, 2층. 자, 저격수가 MSMC 만나면 답이 없죠? 자, 이쪽엔 아무도 없고. 자, 바주카로. 오, 야, 야, 잠깐만! <laughs> 나오자마자 죽었어. 자, 뭐 이변은 없겠죠? 저희 팀이 이겼네요. 자, 내려온 다음에. 어, 뭐야, 뭐야! 아, 이거 시체 버그. 아, 아직도 안 고쳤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팀이 승리했습니다. 휴. 어우, 좋아, 좋아. 1등 점수 42점. 자, MSMC 잘 보셨나요? 좋은 무기인 만큼 다루기가 굉장히 어렵고 연습도 상당히 필요한 무기입니다. 여러분들도 MSMC와 바주카 추후 너프될 수도 있으니 지금부터라도 빨리 꿀 빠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 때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see ya!